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465일차고요. 오늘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적 사고라는 말이 있습니다. 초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상황을 말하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행동으로 반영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미래를 맞이하게 되죠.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긍정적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로 생각을 해볼게요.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결과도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방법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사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매일의 일과를 플래너에 기록을 해보세요. 아침부터 저녁까지의 계획을 세우고 중요도 순으로 나열해 봅니다. 일과에 맞추어서 감사일기를 작성해 보세요. 감사한 일을 기록하는 습관이 생기게 됩니다. 매 순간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힘이 생기게 되죠. 감사한 일을 기록하면서 긍정적인 경험에 집중하게 됩니다. 일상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되거든요. 긍정적 사고 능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다음은 자기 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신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대화를 통해서 가능한 건데요. 긍정적인 말을 건네는 방법입니다. 거울 앞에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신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부정적인 생각이 줄어들고 긍정적 생각이 늘어나게 되니까요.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 챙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기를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명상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자신의 신체에 집중해서 호흡을 하거나 마음속으로 긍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려 봅니다. 자신에게 집중하면서 긍정적인 감정을 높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에도 빠르게 해소할 수 있으니까요. 마음의 평화를 얻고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일이 흘러가기도 하니까요. 긍정적인 생각은 행동으로 나타나는데요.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면 부정적인 감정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인식하고 감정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마인드 컨트롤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활용하는 것도 좋겠네요.
네, 오늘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